오늘은 저희 교회 십일 주년 기념주일과 더불어서 부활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먼저 십일 주년과 관련해서 한 말씀을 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천팔 년 사월 십구일에 교회가 설립이 됐고요. 설립 이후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먼저 감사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 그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아, 여러 분들도 우리 교회를 또 다녀가셨고, 어, 또 몸은 떠나 있지만 또 함께 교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려운 가운데서도 또 한 마음을 가지고 또 믿음으로 섬겨주시고 사랑으로 섬겨주신 어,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제가 또 힘을 낼 수 있었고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걸로서 생각을 하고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권사님은 멀리 파주까지 가셨는데 여기까지 거리 거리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오셔서 교회를 잘 섬겨주셔서 또한 힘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 또 격려가 되고 힘이 된 줄로 믿습니다. 또 말없이 마이크도 좀, 지금 접촉이 좀 안 되는지 원인을 모르겠어요. 아, 여러분들이 어려운 가운데도 여건이 사실 그렇게 녹록진 않지만 마음을 다해서 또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저를 사랑해 주시고 또 교회를 기쁨으로 잘 섬겨주셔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모저모로 또 말없이 수고해 주시고 섬겨주신 손길들이 있어서 그것이 보이진 않지만 음, 그것이 많은 힘이 되고요, 격려가 됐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섬기시는 그 믿음의 손길, 사랑의 수고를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앞으로도 주님께 그 마음 가지고 그 순전한 믿음 가지고 주님을 즐거이 따르고 섬기시는 그런 복 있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어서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된 메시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마다 이맘때쯤 되면 한국교회, 전 세계 교회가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을 당하게 됩니다. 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활절은 그 어떠한 것보다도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이 사실을 입증하고 그것을 증거하는 종교, 종교라고 하죠. 세상에서는 우리 기독교뿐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독교 신앙에서 이 부활이 빠지게 되면 이 기독교는 그야말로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활이 없다 또는 부활을 못 믿겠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복음을 아직 모르는 것이고 아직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아직 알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거죠. 그러나 분명히 성경에는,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명백한 증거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린 그 사실을 믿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예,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의 주가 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이런 예들이 여러 곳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약에도 있고 신약에도 있습니다. 구약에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수넴 여인의 아들을 다시 살려주신 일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신약에 와서도 누가 회방장 야이로의 딸을 예수님께서 살려주셨고, 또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베드로가 다비다, 도르가라고 하기로 하죠. 그 다비다가 죽었는데 그 다비다를 다시 살린 그런 사건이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들이 있었는데, 그럼 예수님의 죽으심의 부활과 또 이 죽었던 사람들이 다시 살아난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예수님이 이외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들은 그것은 그 당시의 그 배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뜻을 드러내는 의미로서의 그래서 다시 살아난 것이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근데 그 사람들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다시? 예, 다시 다 죽었죠. 모든 인생들이 예외 없이 가는 그 죽음의 길로 결국은 다 그렇게 돌아갔습니다만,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이 그들의 다시 살아난 것과 전혀 본질적으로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완전하고 영원한 부활로서 이제 그를 믿는 자들을 다시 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우주적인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를 믿는 자들은 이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과 같이 그를 따라서 그 안에서 같이 생명의 부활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육 절 이십삼 절 말씀 읽어보십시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오늘날뿐만 아니라 어, 예로부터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걸 사람들이 믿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상식과 너무나 동떨어진 배치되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못 믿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초대교회 당시에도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다라고 이렇게 강하게 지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 말을 하는 거죠. 부활이 없는데 그것이 부활이 있다라고 믿는다면 그것이 가장 어리석고 불쌍한 것 아니겠느냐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래도 즐길 거리가 있고 누릴 것들이 참 많은데 육신적으로 말이죠. 근데 예수 믿는 신자들에게 요구되는 성경의 요구를 따라서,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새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육신적으로 보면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냐 이 말이에요. 불쌍한 거죠. 죽으면 그로 끝이라고 한다면. 그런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다. 사람들이 다 죽는 것은 왜 죽느냐? 아담의 죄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류 시조, 우리의 대표자, 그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을 반역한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져 버렸어요. 죄와 사망의 저주 아래 들어갔고 일평생을 수고와 땀과 슬픔 속에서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살다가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이 죽음에서부터 예외된 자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생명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의 새 인류의 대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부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율법을 다 이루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예수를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첫 열매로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이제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에 대해서 분명히 부활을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죄와 사망의 멍에 아래서 수고하고 슬픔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면은 인생이라는 것이 얼마나 그 현실이 고달픕니까? 그래서 어쩌면 사람들이 이렇게 공통적으로 하나같이 그것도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무엇을 그렇게 갈구합니까? 행복입니다. 그렇게 행복을 노래하지 않습니까? 앉으나 서나 다 행복 얘기하고 자나깨나 행복, 행복 노래하다가 행복하지 못한 상태에서 죽습니다. 그 행복하지 못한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행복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인간들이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십니까? 죄인이라고 인정을 하지 못하는 것은 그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인정 안 하는 거죠. 근데 내가 죄인이라는 것은 어떤 구체적으로 행위, 어떤 행위 규범을 따라서 어떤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있어야만 죄인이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사람 마음을 다 아셔요. 생각하는 것이나 의도하는 것이나 추구해 나가는 모든 것들이 우리가 죄인이라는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우리는 뼛속까지 죄인입니다. 우리의 의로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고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 그리스도를 믿고 그에게 연합된 자들만이 그 안에서 생명을 얻도록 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죄의 결과로 인생 자체를 고단하게 살다가 죽음이라는 질병과 그 질병의 증상을 겪으면서 결국은 죽음 아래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바로 인간이 처해 있는 가장 심각하고 현실적인 문제인데, 이 문제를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없는 것이 현실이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로 믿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해결할 방법을 모르는 것이 바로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제가 아는 어떤 분이 음, 저한테 카톡을 보내셨어요. 삼성의 이건희 회장의 편지라는 그 내용으로 카톡을 저한테 보내셨어요. 그걸 제가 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좀 들어보십시오. 나의 편지를 읽는 아직은 건강한 그대들에게 아프지 않아도 해마다 건강검진을 받아보고 목마르지 않아도 물을 많이 마시며 괴로운 일 있어도 훌훌 털어버리는 법을 배우며 양보하고 베푸는 삶도 나쁘지 않으니 그리 한번 살아보게나. 돈과 권력이 있다 해도 교만하지 말고 부유하지 못해도 사소한 것에 만족을 알며 필요하지 않아도 휴식할 줄 알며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고 또 운동하게나. 삼천 원짜리 옷 가치는 영수증이 증명해주고 삼천만 원짜리 자가용은 수표가 증명해주고 오억짜리 집은 집문서가 증명해주는데 사람의 가치는 무엇이 증명해주는지 알고 있는가? 바로 건강한 몸이라네. 건강에 들인 돈은 계산기로 두드리지 말게나. 건강할 때 있는 돈을 자산이라고 부르지만 아픈 뒤 그대가 쥐고 있는 돈은 그저 유산일 뿐이니 세상에서 당신을 위해 차를 몰아줄 기사는 얼마든지 있고 세상에서 당신을 위해 돈을 벌어줄 사람도 역시 있을 것이요. 하지만 당신의 몸을 대신에 아파줄 사람은 결코 없을 테니 물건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거나 사면 되지만 영원히 되찾을 수 없는 것은 하나뿐인 생명이라오. 내가 여기까지 와보니 돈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무한한 재물의 추구는 나를 그저 탐욕스러운 늙은이로 만들어 버렸다네. 내가 죽으면 나의 호화로운 별장은 내가 아닌 누군가가 살게 되겠지. 내가 죽으면 나의 고급진 차 열쇠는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게 되겠지. 내가 한때 당연한 것으로 알고 누렸던 많은 것들, 돈, 권력, 직위, 이제는 그저 쓰레기에 불과할 뿐. 그러니 전반전을 살아가는 사람들아, 너무 촉망히 살지들 말고 후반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아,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행복한 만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해 보시게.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뒀던 나는 후반전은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패배로 마무리 짓지만 그래도 이 편지를 그대들에게 전할 수 있음에 따뜻한 기쁨을 느낀다네. 바쁘게 세상을 살아가는 그대들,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며 살아가기를. 힘없는 나는 이제 그 마음으로 그대들의 행운을 빌어주겠네.
아, 이 편지로 여러분 뭘 느끼셨습니까? 이 편지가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의 어떤 잔잔한 감동을 느끼기도 하지만 우리가 직면해 있는 현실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자극도 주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나마 인생을 살아보신 분이, 모든 것을 누려보신 분이라고 하는 분이 내린 인생의 결론이라는 것이 그 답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패배감과 허탈감, 그걸 토로하지 않습니까? 자기 스스로 패배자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는 신앙이라는 걸 몰라요. 단지 자신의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자신의 그 신세를 한탄하면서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자기를 패배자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여기 인생의 해답이 있습니까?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답을 몰라요. 우리 성경 전도서 한번 오 장 찾아보십시다. 오 장 십삼 절 십칠 절 같이 읽어보시죠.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솔로몬의, 솔로몬이 기록한 전도서죠. 참 이건희 회장이 갖고 있는 생각이나 지금 전도서에서 지금 솔로몬이 하는 말이나 대동소이하죠. 인생이라는 것이 이렇다라는 겁니다. 해 아래에서 사람이 수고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많은 해를 누리고 많은 부를 소유하고 그것을 복락을 누린다 할지라도 그거 가져갈 수 있느냐. 결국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둥거리고 살아가는 것이 다 바람을 잡는 거다. 헛된 수고다라는 겁니다. 인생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잘 먹고 건강관리 잘하고 부귀영화를 누려도. 그래서 이건희 씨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건강관리 잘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 양반은 일반인들보다 더 좋은 것을 드신 분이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경험했던 사람일 것이고 탁월한 의사들의 의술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가 생애를 살아왔을 거예요. 관리 못했겠어요? 관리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영양제 뭐 이것 좋다 저거 좋다 사람들이 많은 걸 먹지만은 이분은 우리가 감히 먹지 못하는 거 구하지 못한 것도 많이 드셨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세월을 이길 사람이 없고 이 죽음의 문제를 이길 자가 없습니다. 결국은 세월이 가면서 나이 먹고 늙고 병들고 죽습니다. 얼마 전에 조양호 회장님께서도 돌아가셨죠. 또 어젠가 그저께 뉴스 보니까 전 김대중 대통령의 장남 김홍걸 씨인가요? 그분도 칠십일 세인데 돌아가셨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얻으려면은 이 죽음의 문제를 직면해 봐야 됩니다. 이것이 다른 사람이 얘기고 나하고는 관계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 땅에서 자기는 그래서 천년만년 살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요. 아무 생각 없이 눈에 보이는 거 쫓아가고 육신의 즐거워하는 걸 따라가고 영원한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당장 눈앞에 있는 거 쫓아가기 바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붙들고 그것을 추구해 나가는 것은 예수의 생명이 없는, 영원한 생명이 없는 사람들의 발버둥이고 소원일 뿐입니다. 우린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소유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그렇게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도록 돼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거냐? 그것으로 끝나면 그나마 다행이겠죠. 근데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과 형벌이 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형벌은 모든 인간들에게 내려지는 것이고 그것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정말로 무섭고 두려운 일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읽어보십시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죽는 것은 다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그 후에 뭐가 있다고 합니까? 심판이 있다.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게 됐습니까? 왜요? 왜 죽어요, 사람은? 이 죽음의 문제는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큰 공포요, 두려움이에요. 피하고 싶지만 그러나 피할 수가 없는 것이 죽음이라는 현실입니다. 죄 때문이에요.
죄인으로 살다가 죄인으로 죽어서 죄인에게 내려진 영원한 형벌을 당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최후 운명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어느 누구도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기 전에 마르다에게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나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분이 이 세상에 사람의 육신을 가지고 오신 것은 죄와 사망의 저주 아래 있는 죄인들을 건져내시고 살 길을 마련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래서 그 오신 목적을 따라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치러야 될 죄값을 거기서 다 치러 주셨습니다. 이제 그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써 그를 믿는 자들에게 생명의 주가 되셨습니다. 우린 그걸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시지만 기독교라는 신앙을, 기독교라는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이 사실을 믿지 못한다면 아직은 그에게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진리인 줄 아십니까? 그를 믿는 자들은 죽지 않아요. 죽어도 산 줄로 믿습니다. 언제 다시 살아나요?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다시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팔 소리는요, 로마 군대가 전쟁을 향해 나갈 때 첫 번째 나팔이 있고 두 번째 나팔이 있어요. 첫 번째 나팔은 전쟁을 시작하는 것이고 두 번째 나팔은 구체적인 행동을 해야 될 때를 가리키는 나팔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나팔 소리라는 것은 바로 이 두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 나팔 소리의 의미가 뭐냐? 이제 행동할 때다. 이제 움직여 나가야 될 때다 라는 것을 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었던 자들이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표현된 그 사인이, 그 신호가 울려 퍼질 때에 일거에 단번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것이 끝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못 믿는 사람들이. 이게 무슨 영화 같은 얘기냐.
근데 성경이 이걸 증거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생명의 신비라는 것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영역에서 일어날, 장차 우리에게 일어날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들일 줄로 믿습니다. 우린 그걸 믿는 거죠. 그걸 믿는 사람들이 바로 부활 신앙을 가진 자들이고 부활 생명을 소유한 자들이요, 이 땅에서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자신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창조주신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타락해 버려서 이제 그들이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셔도 우리는 할 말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우리를 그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것은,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결단, 우리의 각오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됨됨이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으로써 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믿는 거 아무나 믿는 거 아닙니다. 이런 믿음을 누가 믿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그 마음에 성령을 보내시고 성령께서 그 사실을 믿게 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믿음뿐이라는 거예요. 믿음. 내 믿음이 좋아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선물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입니다. 그걸 믿는 자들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위로를 얻으시고, 비록 현실에 고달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살아갈 날이 얼마나 남을지 몰라, 몰라, 모르지만은 앞으로 살아갈 날들 동안에 고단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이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장차 이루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그날 영광에 들어갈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 고난의 시기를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주님 주시는 위로와 소망 가운데 넉넉하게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영원한 산소망 있게 해주시고 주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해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인생의 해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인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복된 진리인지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고 마음에 확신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에 이 세상의 그 어떤 것 우리를 해치지 못하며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남은 시간들, 인생의 남은 때를 이 믿음 안에 우리가 거하게 하시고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진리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백성들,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